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왔습니다. 메달 교환기 보여주십시오. 픽 저퍼 졌다. 자, 보여주십시오. 이겼다. 과연 얼마입니까? 200원. 자, 이번엔 긍정 성자가 넣겠습니다. 당연히 태양은 지지만 저는 절대 지지 않겠습니다. 당연하죠. 몇 개입니까? 4개! 400원! Let's go!
1위 시원찮.
아, 시원합니다. 다음은 픽 저버. 비겼다! 픽저브! 졌다! 태양은 지지만 긍정성자는 절대 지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들 지켜봐 주십시오. 보! 졌다! 한 번 더, one more time. 지지 않겠습니다.
먹다.
아, 잠깐만요. 조금 화나네요. 다시 한 번 더. 자, 마지막입니다, 여러분들. 죄송합니다. Let's go! 자, 자, 다른 분들 보여주십시오.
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마지막 동전일 거다.
Let's go! 자, 한 번 더.
와우! 20개!
오!
아이스크림 먹는다.
20개 한번 갑시다! 2개. 계속해! 지지마!
아, 마지막이다.
자, 아까 4개씩 잘 터졌었는데요. 자, 졌고요.
아,
보여주세요. 비기지마!
마지막?
진짜 라스트입니다, 여러분들.
200원 잃었다.
자, 안녕히 계십시오.
200원 잃었다.